안녕하세요. 태국 김환입니다. 드디어 길고 길었던, 짧으면 짧았던 공장 리뉴얼이 끝났습니다. 아, 정말 힘들었어요. 그 뭐랄까, 도전이었습니다. 도전. 그냥 지저분하게 그냥 그렇게 운영해도 <laughs> 그냥 운영은 됐었어요. 뭐 그렇다고 막 심하게 막 나쁜 것도 아니었고. 그런데 어쨌든 그 길고 길었던, 짧으면 짧았던 그 기간을 넘어서서 이제 공장을 다 완료를 했습니다. 아직 백 퍼센트 정리가 된 게 아니라서 다음 영상에 제가 한번 제대로 영상을 찍어서 공장 투어도 한번 해드리고요. 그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laughs> 정말 오랜만에 찍곤 하여. 왜냐면은 너무 바빠서 마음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좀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제 아침에 좀 마음 잡고 와가지고 공장에 먼저 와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좀 원래 공장 안에 들어올 때는 모자도 쓰고 해야 되지만은 아침에 살짝 먼저 와서 직원들이 오기 전에, 그래서 영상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저희 공장 주제가 아니라요. 지금 굉장히 폭등하고 있는 <laughs> 태국 환율입니다. 환율. 오늘은 환율 주제고요. 그렇다고 제가 무슨 아시다시피 경제 전문가가 아니고 경제, 역사, 사회 뭐 그런 거 하나도 모릅니다. 예, 아주 그냥 진짜 우-, 저도 일반 사람과 같이 그냥 뉴스에서 접하는 내용 보고 있고, 그냥 에스엔에스 통해서 이런저런 이야기 보고 있고, 이제 그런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런데 그냥 <laughs> 제가 보기에는 아, 환율이 도대체 어떻게 될 것인지, 그 다음에 태국 경기는 어떤 관계가 있을 건지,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그냥 생각을 좀 해봤어요. 지금 상황에서 이, 이때쯤에 이런 컨텐츠가 뭐 괜찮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환율은요 사십 후반대인데 중후반대 가거든요. 그런데 지금 기준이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초 정도 이렇게 이런 시기에서 그 정도 가고 있는데, 실제로 환전할 때는 한 오십 대로 바꾸시는 것 같아요. 뭐 수수료 붙고 뭐 붙고 하다 보면은 이제 그렇다는 얘기는 태국 바트가 오십 원을 이제 돌파하는 순간을 곧 맞이하게 될 겁니다. 뭐 그거는, 어, 한국이 잘해서 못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태국이 잘해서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국제적 정세와 그리고 나라마다의 그런 경기에 따라서 굉장히 변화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앞으로 태국 바트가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는 오십 원대를 넘어서 막 육십 원까지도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언젠가는 백 원대가 될지도 몰라요. 그런 이유는 이제 저만의 상상이 있습니다. 저만의 생각이 있는데 이제 그거를 공유해 드리는 거고, 이거 한, 하는데 또 오셔가지고 니, 니가 뭘 알아 막 이렇게 하, 할 거라고 <laughs> 그런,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약간 걱정이 들면서 민감한 주제를 이야기합니다. 왜 그런 생각하게 되냐면, 음, 저는 이 태국 환율과 아주 진짜 생각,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저는 연계를 시키려고 그럽니다. 뭐냐면요, 태국 도로 인도와 태국 환율의 상승에 대한 관, 관계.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뚱땅지 같은 소리냐 할 수 있겠지만은 그게 바로 태국의 정체성이고 태국의 국민성이랄까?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뭐 한국에서도 지금 환율이 떨어지는 여러 가지, 아니, 환율이 높아져가는, 예, 그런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제가 생각하기에 한국은요 독특한 나라잖아요. 국민성이 단결, 예, 단합 이것도 잘하고 되게 뭉치는 힘도 강하고 하다 보니까 음, 제가 보기에는 이런저런 뭐 정책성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뭐 투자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냥 막 이런 걸 복합적으로 봤을 때, 아, 어쨌든 간에 잘해보고자 하다 보니까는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잘해보고자 하다가. 그러니까 하나를 잘해보고자 하나를 풀었더니 옆에 있는 게 터지고, 또 옆에 있는 거 막았더니 또 옆에 있는 게 또 터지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전체적인 우리 그 국민, 대한민국 국민이 열심히 하고자 잘하고자 하다 보니까 다른 것과 결이 맞지 않아서 그랬는지, 운이 안 좋아서 그랬는지 자꾸 이제 그런 문제들이 발생시키는 것 같아요. 그게 바로 뭔가를 계속 해왔기 때문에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론은 잘하려고 했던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태국은 잘하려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게 되려 태국 환율을 높이는, 태국 바트를 강세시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예를 들면요, 차를 운전하다 보면 신호등이 굉장히 적고 인도가 굉장히 좁고, 인도에 막 나무 심어놓고 육교 막아놓고 뭐 그러면서 또 다른 한편에서는 뭐 장애인들 생각한다면서 장애인 버스도 다니고 장애인을 태울 수 있는 버스도 다니고, 비티에스 같은 경우에도 장애인들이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도 있고, 그런데 <laughs> 엘리베이터까지 가는 그 길목에 육, 저기 육교가 있고 문턱이 굉장히 높고, 예, 굉장히 어메이징하죠. 이제 그게 뭐냐면요, 저는 이거를 태국의 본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냐면은 계층 간의 관심을 별로 쓰지 않아요. 제가 보기엔 그래요. 태국은 어떤 정치적 이슈라든가 무슨 뭐 왕실 이슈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 데모 같은 것도 많이 해왔. 하지만 신기하게 경기에 관해서는 생활 민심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단결하는 힘이 강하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차 도로에 도로에서 죽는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차도 엄청 빨리 달리고요. <laughs> 저도 운전하면서 빨리 달릴 수밖에 없는 게 밟다 보면 계속 나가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서도 신호등이 없죠. 그냥 건널목만 만들어 놔요. 신호등이 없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걸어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배려, 그거를 생각하지 않아요. 운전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기득권들은 운전을 하잖아요. 기사를 달고 다니던가. 공무원들도 그렇잖아요. 공무원들이 과연 길을 얼마나 많이 걸어 다닐까요? 그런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차를 타고 다니니까 그 안에서만 하려고 그러지 그 다른 계층권은 신경 안 쓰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태국 경기 안 좋습니다. 정확하게 좋은 상황 아니에요. 저도 안 좋고 지금 전체적으로 정확하게 안 좋아요. 되게 힘들어요. 그런데 태국 지금 상황을 보면 경기에 대한 이슈는 없습니다. 이번에 핫야이에서 홍수가 크게 났는데 뭐 그거에 대한 이슈가 좀 있고, 뭐 되려 무슨 뭐 스님이 뭐 돈을 횡령해 가지고 뭘 했다는 그런 거 이슈가 크지, 지금 막 아래에서는 국민들이 죽던 말던 그런 건 신경 안 쓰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체감하기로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계층 간에 대한 관심도가 낮아요. 그러니까 못 사는 사람들도 잘 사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같이 배분해야 된다. 우리는 같은 태국인이다. 그런데 왜 너는 부자고 나는 가난하냐, 뭐 이런 식. 뭐 또는 나는 이렇게 살고 있는데 왜 너는 그렇게 사냐, 이거를 좀 이렇게 복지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굉장히 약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경기 부양할 그런 필요성이 별로 없어요. 가끔 이렇게 뭐 경기 안 좋다 그러면은 뭐 용돈 주기 식으로, 예, 살짝 살짝 이렇게 해주는 정도지, 뭐 적극적으로 나서 가지고 어떤 복지 혜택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걸 하려고 노력을 안 합니다. 그거는 태국에 사시는 한국 분들은 다 알고 계신 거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되려 아무것도 안 하다 보니까 뭐 인플레이션이라고 그러죠. 제가 경제 용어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태국 돈을 많이 찍어내면 물가가 안정되나요? 어쨌든 돈을 많이 찍어내고 금리를 뭐 높이고 낮추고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금리 저금하는 금리는 낮으면서 돈 빌리는 금리는 또 높아요, 태국이. 그러다 보니까는 서로 신경을 안 쓰다 보니까 되려 태국 돈도 덜 찍게 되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태국 돈의 값어치는 올라가게 되는 상황이 발생한 거죠. 그렇다고 뭐 누가 뭐라는 사람도 없고, 지금 현재 국민들도. 그러다 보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것 같아요. 그게 태국 바트 강세를 일으킨다. 결국 계층 간의 무관심, 물론 정확히 무관심 아니겠죠. 서로 신경을 쓰겠지만은 제가, 저희가 한국 기준으로 봤을 때는 거의 무관심 수준으로 있기 때문에, 어떤 그런 계층 간의 무관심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다 보니까 돈도 안 찍고 복지도 할 생각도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태국 바트가 올라가는 현상을 일으킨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지금 한국 원화가 값어치가 내려가고 달러가 올라가고 하는 거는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겠죠. 전문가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이제 그런 게 있겠지만은 나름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그게 이제 역효과가 나와서 그렇게 된 건데, 어쨌든 간에 뭐 태국과 한국을 비교하면 비교할 수조차 없는 복지 혜택을 가지고 있는 게 한국이고, 어떤 시스템적인 면에서도 한국이 훨씬 더 우월하고, 뭐 그거는 인정해야 됩니다. 뭐 제가 아무리 태국에서 오래 살고 있지만 한국이 잘하거나 더 어떤 시스템적으로 잘하는 거에 대해서는 부정을 할 수 없어요. 태국이 못하는 거는 못하는 겁니다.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다면은 지금 이 태국 상황에서는 바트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더 지금 뭐 신경을 쓰는지 안 쓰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뉴스에도 안 나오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는 이대로 그냥 쭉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뭐 태국 입장에서 좋죠. 자기 돈 값어치가 올라가니까. 근데 실상 태국인들의 그런 생활에서는 뭐랄까 월급도 잘 안 올라가고 물가만 계속 올라가고, 물가도 한 번에 안 올라가요. 조금 조금씩 계속 올라갑니다. 슬금슬금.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음, 별로 체감을 못해요. 먹는 거는 별로 안 올라가는데 어떤 수입품이라든가 바트가 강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것들은 계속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앞에 좀 말이 길었는데 약간 정리하면요. 태국의 횡단보도, 인도, 도로 그런 것들이 그런 태국의 지금 현재 상황과 맞닥뜨려져서 발전을 안 하니까, 아무것도 안 하다 보니까 되려 바트가 강세가 되는 것 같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다른 이유도 많을 거예요. 뭐 다른 이유도 많고, 뭐 인플레니 뭐 제가 잘 모르는 그런 용어들 많을 건데, 하여간 이 태국에 대한 그런 국민성과 그런 것들이 연계가 돼서 되려 태국 바트 강세를 이끌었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슬슬 직원들 들어오네. 시끄럽네요. 자, 그러면은 다음에 또 다른 <laughs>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잠깐 그냥 맛배기로 환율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연말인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